예초기의 놀라운 진화, 지능형 타이탄 무선 충전 예초기. 긴급 결정! 창고 정리 대방출! 지능형 무선 예초기를 단 9만원대, 단 98,000원에 긴급 정리합니다. 창고 정리 마지막 고별천! 제품 소진 시 조기 마감됩니다. 서둘러 전화주세요.
아직도 무겁고 힘들게 벌초하십니까? 이 고성능 배터리 하나면 와우, 끝납니다. 이렇게 가벼우니까 벌초가 너무너무 쉬운 거죠. 더 놀라운 건 이야, 컴퓨터에나 쓰이는 이런 전자제어칩을 장착한 이런 예초기 보셨습니까? 그래서 성능, 안정성 모두 차원이 다릅니다.
무거운 기름 엔진 NO! 고성능 배터리 하나로 끝내는 초경량이 8000 RPM 강력 모터로 무엇이든 잘라버리는 놀라운 힘! 넓은 선산도 순식간에 밀어버리는 강력 파워! 게다가 상상 초월 전자제어칩 탑재 획기적 지능형 예초기니까 끝까지 배터리 성능 제어, 강력 파워 유지, 막히고 짜증날 일 없이 속 시원하게 계속 벌초! 성능 up, 안전 up, 편리성 up, 비교 거부, 막강 회 타이탄 무선 충전 예초기. 예초기 본체, 리튬이온 배터리 충전 어댑터, 강화 칼날 12개, 강화 톱니날 20개, 무려 10개나 더! 게다가 지금 주문하시면 보용 고글까지 드리는데 긴급 결정! 창고 정리 대방출! 지능형 무선 예초기를 단 9만원대, 단 98,000원에 긴급 정리합니다. 창고 정리 마지막 고별천! 제품 소진 시 조기 마감됩니다. 서둘러 전화주세요.
30분만 벌초해도 어휴, 이거 보통 힘든가요? 이제 이 무거운 기름 엔진 짊어지지 마시고 이 고성능 배터리 하나면 끝! 너무 가벼워서 벌초가 세상 쉽고요. 그러면 힘은 보세요. 오호호! 야, 뭐든지 그냥 착착착 질긴 대나무까지 그냥 잘라버리니 파워는 말 다 했죠. 게다가 컴퓨터처럼 전자칩이 탑재돼서 중간에 툭 꺼질 일 없이 배터리를 제어하고요. 잔회전 없이 즉시 딱 스탑되는 브레이크 제어까지. 와, 정말 성능, 안정성 모두 막강 스펙. 얼른 전화주세요.
기름 줄줄, 무겁고 힘들고 위험하고 이제 무거운 엔진 대신 고성능 배터리 하나로 초경량이라 여성분도 어르신도 얼마든지 무려 8000 RPM 강력 모터의 힘, 얼음 기둥도 새끼줄도 파이프도 대나무까지 잘라버리는 강력한 절삭력, 넓은 선산도 한 방에 끝내버리는 강력한 힘, 키만한 억센 풀도 순식간에 샥샥! 이제 힘들게 당길 필요 없이 버튼만 누르면 작동! 배터리도 확 커진 고용량 채택! 한 번 충전해 이 넓은 마당도 거뜬히 배터리 잔량 표시까지 편리하게! 긴급 결정! 창고 정리 대방출! 지능형 무선 예초기를 단 9만원대! 단 98,000원에 긴급 정리합니다. 창고 정리 마지막 고별천! 제품 소진 시 조기 마감됩니다. 서둘러 전화주세요. 길이, 헤드, 손잡이까지 자유자재 조절! 장시간 예초에도 피로가 덜하고 지형에 따라 헤드 7단 조절! 자유롭게 꺾이니 키 큰 정원수도 경사면도 편리하게! 세워서 비좁은 곳 벽이나 모서리도 손쉽게! 강화 칼날에 강화 톱니날까지 예초날도 2종! 수목 보호대로 소중한 꽃! 나무도 보호! 잔해전 없이 즉시 정지! 브레이크 제어까지! 확 넓어진 안전판 장착! 튀는 돌도 막아주고 눈 보호 고글까지! 와이드 스위치라 장갑을 껴도 편하고 칼날 보관함이 있어 날 보관도 오케이! 착착 줄여 가방에 쏙! 어깨끈까지 가볍게! 소형차에도 쑥! 휴대도 간편!
힘 좋지, 가볍지, 편하지, 여태까지 써본 중에 최고!
그냥 내가 다 해버려요. 너무 가벼워서 여자도 얼마든지 해요.
벌초는 물론 정원 관리, 잡풀 정리까지 세상 편하고 안전하게! 초경량의 강력 파워, 전자 제어까지 비교 거부, 막강 스펙! 타이탄 무선 충전 예초기, 예초기 본체, 리튬이온 배터리 충전 어댑터, 강화 칼날 12개, 강화 톱니날 20개, 무려 10개나 더! 긴급 결정! 창고 정리 대방출! 지능형 무선 예초기를 단 9만원대! 단 98,000원에 긴급 정리합니다. 창고 정리 마지막 고별천! 제품 소진 시 조기 마감됩니다. 서둘러 전화주세요.
무거운 예초기? 아니요. 가벼워서 쓰기 너무 편한 무선 예초기인데 보세요. 파워가 또 엄청나고요. 아니 뭐 이런 예초기가 다 있습니까? 그런데도 이 가격 서둘러 전화 주십시오.
벌초하는 게 너무 고역이었는데 이제 그냥 소풍 가는 것 같아요.
기름 안 쓰고 충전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해요. 100평도 거뜬합니다.
성능, 안전, 비교를 거부합니다.
전자 제어칩 탑재, 획기적 지능형 예초기니까 끝까지 배터리 성능 제어, 강력 파워 유지, 막히고 짜증날 일 없이 속 시원하게 계속 벌초.
너무 가볍고 힘 좋고 정말 편해요.
초경량이지만 초강력 파워.
무려 8000 RPM 강력 모터의 힘! 얼음 기둥도 새끼줄도 파이프도 대나무까지 잘라버리는 강력한 절삭력! 넓은 선산도 한 방에 끝내버리는 강력한 힘! 희만한 억센풀도 순식간에 샥샥! 긴급 결정! 창고 정리 대방출! 지능형 무선 예초기를 단 9만원대! 단 98,000원에 긴급 정리합니다. 창고 정리! 마지막 고별천! 제품 소진 시 조기 마감됩니다. 서둘러 전화주세요.
예초기에 안전판까지 하나로.
확 넓어진 안전판 장착! 튀는 돌도 막아주고 눈 보호 고글까지! 스모크 보호대로 소중한 꽃! 나무도 보호! 착착 줄여 가방에 쏙! 소형차에도 쏙! 휴대도 간편!
일반 예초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장시간 강력한 파워가 유지되고요. 초경량이라 너무 가볍고 또 편의성을 높인 세심한 설계로 써보시면 아, 역시 다르구나 하실 이런 막강 스펙의 예초기를 그것도 오늘 대박 초특가에 지금 전화주세요.
고맙다. 딱 좋아.
예초기는 타이탄!
벌초는 물론 정원 관리, 잡풀 정리까지 세상 편하고 안전하게 초경량의 강력 파워, 전자 제어까지 비교 거부, 막강 스펙, 타이탄 무선 충전 예초기, 예초기 본체, 리튬이온 배터리, 충전 어댑터, 강화 칼날 12개, 강화 터미널 20개, 무려 10개나 더! 게다가 지금 주문하시면 보호용 고글까지 드리는데 긴급 결정! 창고 정리 대방출! 지능형 무선 예초기를 단 9만원대! 단 98,000원에 긴급 정리합니다. 창고 정리 마지막 고별천! 제품 소진 시 조기 마감됩니다. 서둘러 전화주세요.